안녕하세요. 뚜루뚜루TV 은혜입니다. 오늘은 저의 동안 비법 소개해드릴게요. 35 애둘맘이 쓰는 화장품. 요즘 저는 노화 방지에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주름은 늘어가고 탱탱했던 피부도 정말 푸석푸석해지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매일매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 바로 오늘이니까요. 파니NMN화장품 소개해드릴게요. MNM은 하버드 의대 유전학 교수가 밝힌 체내 유일한 역노화 물질로 피부 속 손상된 DNA와 노화세포를 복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MNM은 1000ppm 이상 넘어가면 갈변되기 쉬워 갈색으로 변질되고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안티에이징 효과를 최대로 안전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파니는 1000ppm 함유되어 있습니다. 파니는 MNM 화장품 중 가장 많은 리뷰를 보유 중인 건 물론이고 고객 품질 만족도 4.9점으로 브랜드 대상도 받았답니다. P&G 풀무원 출신 30년 안티에이징 전문가가 직접 개발한 MNM 뷰티 글로벌 1% 기술력으로 노화의 근본 원인을 개선하는 역노화 전문 브랜드입니다. 제3자 공인기관 임상시험 검증 완료로 피부나이 33% 감소 효과, 속수분 보습력 189% 강화, 늘어진 모공 45% 수축, 눈가주름 19% 감소, 아토피 피부에도 저자극 100% 식물 성분입니다. 피부에 수분이 꽉 채워지고 4주 동안 정말 꾸준히 파니 앰플 사용했더니 건조했던 눈가 주변이 정말 촉촉해졌습니다. 모공 주변에 탄력이 생기면서 모공이 쫙 조여지고 피부가 탱글탱글 탄탄해지고 정말 좋네요. 노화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나 늘어진 모공에 신경 쓰이는 분, 속보습이 필요한 분, 탄력 있는 광채 피부를 원하는 분, 자극적이지 않는 안티에이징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파니 제품입니다. 겨울철에 피부에 각질이 너무 일어나서 꼭 수분크림이나 보습크림 저는 발라주고 화장을 해야 했었는데요. 요즘은 파니로 대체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피부에 광이 돌기도 하고 저녁에도 저는 듬뿍듬뿍 바르고 자고 있어요. 파니크림은 정말 모공 속 깊숙이까지 채워지는 느낌입니다. 생기 돌지 않나요? 피부 나이를 줄여준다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대로 꾸준히 쓰면 정말 오래오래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쟁여놔야 하나 정말 고민이 됩니다. 지금 벌써부터. 요즘은 화장해도 정말 잘 먹고 그래서 화장이 안 뜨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효과 톡톡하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모공이 정말 넓었는데요. 정말 옅어지고 좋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이렇게 피부 변화가 올 수 있다니 정말 효과 대박입니다. 제형도 굉장히 부드럽고 제형이 끈적거리지 않아서 정말 저는 좋았어요. 부드러워요. 30 중반이 되니까 피부 관리는 젊었을 때부터 해주는 게 정답이 맞더라고요. 열심히 관리해주면 저도 20대 피부 다시 되찾을 수 있겠죠? 파니로 더 열심히 관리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공식 사이트에서 설 프로모션으로 최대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주소 링크 넣어 놓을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